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연산옥마을 전원주택인데요. 당진시청 터미널 마트 가깝게 태양광 텃밭 주차장 있는 여러분들 많이 찾고 어잘 물건이 없는 철근 콘크리트 단층집입니다. 주변에 예쁘게 전원주택들, 네다섯 채 모여있는 마을이고요. 포장도로 접해 있으면서 남양에 가까운 남서양입니다. 남서양의 조용한 마을 내 소나무 숲뷰를 가지고 있어요. 저희 거실에서 앞에 있는 소나무 숲뷰가 굉장히 멋있게 펼쳐지고요. 저희 지금 보이는 아파트, 제가 좀 주민했더니 전원주택도 보였죠? 저희가 시내권입니다. 그래서 가깝게 시내권 위치에 있고 전원주택, 철근, 콘크리트로 단체 세대 입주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이고요. 주변에 소나무 숲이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래서 자연 환경을 좀 가깝게 하면서도 위치가 좋은 오늘 마을이고요. 꽃잔디 예쁘게 연산홍핀 이런 석축 쌓인 다른 전원주택들이 전원주택을 예쁘게 관리하는 마을이라 어 내가 어 나도 전원주택 예쁘게 관리하지만 다른 집들이 막 방치하고 이러면 전원주택 예쁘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 마을에 있는 전원주택들은 다잘 관리하는 그래서 마을이 정말 예쁜 오늘 주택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세대이고요. 이제 뒤쪽도 지금 터 이용하고 있고, 세대 앞쪽으로 잔디마당 따로 없이 텃밭으로 전원생활하고 계신 오늘 세대이고, 기름보일러 이용하고 있고요. 앞에 주차하실 수 있는 차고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서 가설건축물 표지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기름보일러실 겸 창고 모습 보여드립니다. 뒤쪽은 이렇게 보일러실로 해서 이용하시고 있는 모습. 쪽에다가 뭐 농기구라든지 이런 거 가져다 놓으셔도 될것 같고 세대 앞쪽으로도 또 컨테이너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짐을 또 보관하실 수도 있는 컨테이너도 드리는 조건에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장독대 놓으면서 여러분 수도가 시설도 크고 넓게 포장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대 앞쪽으로 넓게 텃밭 하실 수 있으면서 소나무가 이렇게 우리 집 앞에 있어서 거실에서 청량한 모습이 이렇게 전원생활 거실 생활 좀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입니다. 전원주택 지금 데크 시설에 지붕 시설도 매조사님이 이사 오셔서 본인이 직접 설치를 하셨다고 하고요. 어, 지나갈 때흙 묻지 않게 밑에 나무도 이렇게 본인이 직접 깔아놓으신 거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전원주택 철근 콘크리트의 단층 세대이면서 남양에 가까운 여러분 남서양입니다. 그리고 시내권 좀 가깝게 이용을 좀 하면서도 어, 전원생활, 전원마을 좀 살아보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대지가 약 100, 대지 면적 약 175평 외, 지금 도로 집은 별도로 있으면서, 이런 데크시설 위에 지붕시설도 시공이 되어 있고, 저희 태양광 시설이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이 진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관리비 적게 나오는 오늘 그런 세대입니다. 많이 틀어봤자, 어, 전기세가, 한 달에 뭐 3,000원, 4,000원 이정도 밖에 안 나온대요. 그래서 관리비 좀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온 세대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세대이면서 이렇게 텃밭이 정원, 마당으로 쓰고 있는 어느 세대입니다. 우리 세대 앞을 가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뻥 뚫린 어 앞에 전망을 가지고 있는 오늘 그런 세대이고 실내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늘 세대는 30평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방 3개, 욕실 2개 가지고 있고요. 들어가는 요 방충망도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엔 신발장 그리고 중문 열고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 모습 그리고 다용도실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도 굉장히 크고 넓고 현관이 넓은 편이에요. 오늘 구조인 전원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잘돼 있어서 따뜻하고 좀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오늘 우리 그런 세대이고요. 일자형 상부장 하부장 이용하실 수 있는 주방이랑 거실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보시는 것보다 안에서 이렇게 보니까 소나무 숲이 조금 더 예쁘고 좀확 트인 전망으로 거실 창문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세대인 것 같고요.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원주택 거실과 주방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요 상부장하고 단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수납을 또 하실 수가 있고요. 식탁 놓을 자리도 충분하고 그리고 다용도실 이용하시면서 세탁실 이용하고 있는 공간 불켜서 한번 볼게요. 수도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와서 냉장고 놓는 부분도 이 식탁 안쪽으로 어 지금 김치냉장고 두 대에 냉장고 한 대에서 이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방 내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자개장 예쁜 걸 가져다 놓으셔서 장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좀 있지만 안방도 좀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게고요. 안방 내 욕실 모습입니다. 실에 창도 나 있어서 여러분 청소하시고 좀문 열어놓고 환기시키시기도 좋고요. 작은 방두개 그리고 메인 욕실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나는 콘크리트 집에 살아보고 싶다. 콘크리트 집을 서, 선호한다. 그리고 어, 멀지 않았으면 좋겠다. 난 시내권에 가깝게 좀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는 오늘 그런 세대예요. 여기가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이 반대편, 저희 작은 방에서는 바깥에 예쁜 꽃핀 우리 전원주택 들어오는 진입로가 보여서, 어, 이 작은 방 창문이 뷰가 예쁘다는 거, 이렇게 예쁜 꽃들, 정원 보실 수 있는 위치로 설명드렸습니다. 자세한 설명 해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단지인 연산옥마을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가를 지역의 남서향으로남양에좀더 가깝거든요. 그리고 대지 579제곱미터 매에 임야 지분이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건축 연면적 99.9제곱미터로 30.2평 단층 세대로 2017년도 3월 30일 날 사용 승인난로는 상수도 기름보열로 이용하고 있는 최근 구조의 단층 세대입니다. 방세개 욕실 두 개, 주차장 있는 순성면에 시내권 가깝게 위치한 위치 좋은 주택이에요. 당진 수청동이 지금 신도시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접해서 벚꽃길 산책길 호수공원 만들어져요. 그쪽 인접해 있고 당진 시청도 가깝고요. 남향 세대로 햇빛 가득 들어옵니다. 주택 뒤는 넓은 저희 창고 시설이랑 차고 시설 있네요. 텃밭 가꾸며 생활 한번 해보세요. 시내권 인접해서 어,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 톨게이트 11km, 주변 대형병원, 편의시설, 학교 다 6km로 신학교들 다갈수 있습니다. 대형마트 4km 위치에 있는 당진 연산동마을 전원주택 절충 가능하니까 여러분 먼저 오셔서 마음에 드시면 제가 예쁘게 말씀드릴게요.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립니다.